안녕하세요, 세탁설입니다. 지인분께서 스타일러에 지난 겨울에 입으셨던 무스탕을 돌리셨는데 물방울 얼룩이 많이 생기고 조금 딱딱해진 것 같다. 지금 보시는 무스탕이 바로 그 사고가 난 무스탕이 되겠습니다. 소재는 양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콩콩콩콩 콩콩콩콩 물방울 자국이 여기저기 많이 생겼어요. 이런 무스탕 가죽 의류는 세탁소에 세탁을 맡기면은 기본 세탁비가 몇만 원에서 많게는 몇십만 원도 나오죠. 특수 세탁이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좀 책정이 되는 건 당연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죠. 가죽 의류는 세탁은 그렇게 자주 하실 필요는 없어요. 한 이, 삼 년에 한 번 정도 하시면 충분하시고요. 집에 이런 스타일러 같은 의류 관리기가 있다면 잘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무스탕 가죽 의류는 의류 관리기에 넣으실 때 정말 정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의류관리기로 세탁이 되는 건 아니에요. 세탁이라는 건 물이나 솔벤트 같은 용제에 푹 담가서 때가 빠진다든지 오염이 제거되고 얼룩이 빠진다든지 그런 개념이죠. 그런데 이 의류관리기는 스팀과 함께 입자 형태의 먼지, 냄새 같은 건 털어서 없애주는 건 가능하지만 근본적으로 그 안에 있는 오염원이 사라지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속에 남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옷에 담배 냄새가 배었다든지 미세먼지, 삼겹살 연기 냄새 뭐 그런 것들을 제거하는 데는 굉장히 효과적이죠. 하지만 예를 들어서 옷에 땀이 배었다. 의류관리기에 넣고 돌리면 스팀으로 살균이 되니까 꺼내서 보면은 뽀송하고 쉰내 같은 것도 그 당시에는 사라져요. 쉰내가 뭐죠? 몸에서 나는 땀, 피지 같은 유기물이 좋게 말하면 발효, 나쁘게 말하면 상해서 마치 식초같이 아, 시큼하게 되는 것이다. 그런데 그걸 증발시켜버리니까 냄새는 사라지는 거죠. 그런데 몸에서 나온 그 오염원은 어떻게 되겠어요? 옷 속에 여전히 남아있겠죠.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다시 썩겠죠. 그럼 다시 냄새가 날 것이고요. 자, 여기서 더 심각한 문제. 의류관리기를 쓰고 나면 착각을 하는 거야. 아, 내 옷은 깨끗해졌구나, 새 생명을 얻었구나 하고 옷장 속에 그냥 집어 넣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 가을에 꺼내보면은 어? 왜 이러지? 원래는 안 그랬는데 왜 목이랑 겨드랑이 이렇게 누렇게 되었을까? 그렇죠. 이른바 황변이 일어난 것이죠. 그래서 입었던 옷은 근본적으로 물 세탁을 하건 드라이 클리닝을 하건 세탁이라는 과정을 거쳐야지 완벽하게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의류관리기를 돌렸으니까 일단 보관하고 계절 지나서 세탁해야지. 그러면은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스타일러, 에어드레서 그럴 거면 도대체 왜 써요? 대신 살균을 한번 하니까 오염원이 다시 썩는 시간을 그만큼 벌어주고 그만큼 세탁소 두세 번 갈 거 한 번 가는 그런 효과는 충분히 기대하셔도 되겠죠. 따라서 의류관리기에 넣으면 좋은 옷들은 매연, 먼지 같은 외부적 요인의 오염이 주로 묻게 되는 이런 외투 관리에 좋고요. 땀, 피지 같은 내부적 요인에 오염이 묻게 되는 몸에 닿는 안에 있는 옷 관리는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의류관리기가 없으신 분들은 이런 장단점을 따져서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여기까지는 정리가 잘 되셨죠? 그렇다면 외투 중에서 어떤 옷들을 주의해서 넣어야 되느냐? 바로 동물성 소재, 그 중에서 가죽, 모피, 무스탕, 밍크, 그리고 이런 실크류, 물이랑 진짜 안 친한 애들, 물만 닿아도 망가지는 그런 소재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물에 빨면 안 되는 거 잘 알고 계시잖아요. 특히 부분적으로 물만 닿아도 물자국이 생긴단 말이죠. 그러니 그런 옷들은 비 오는 날 착용하면 안 되겠죠. 이번에 겨울에 어그부츠 왜 슬리퍼 같이 생긴 거 뭔지 아시죠? 그거 되게 많이 유행했는데 눈 오는 날 신었더니 자국이 남았어요. 딱딱해졌어요. 세탁설님은 어떻게 합니까? 댓글 굉장히 많았는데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런 소재는 의류관리기에 넣으실 때도 주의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의류관리기는 분명히 가죽, 모피 코스가 따로 있어요. 하지만 우린 보통 이런 기계들 조작을 할 때 그냥 기본 표준 코스만 돌리는 게 국룰이잖아요. 세탁기도 울, 섬세 코스 돌려야 할 의류들이 따로 있듯이 마찬가지예요. 가죽, 모피, 무스탕, 밍크 뭐 이런 의류들은 반드시 거기에 맞는 특수한 코스를 적용해서 작동을 해야지 이 옷감에 손상이 없는 것입니다. 보세요, 이게 뭐예요 이게. 다행히 지금 만져보니까 딱딱해지진 않았어요. 이 정도면 충분히 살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내용은 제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릴 텐데요. 하지만 진짜 심한 경우에는 딱딱하고 확 쪼그라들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눈물 머금고 보내줘야죠. 어떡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그렇다면 일반 코스와 가죽, 모피 코스가 뭐가 다르냐? 그 차이를 눈으로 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해가 갑니다. 일반 코스를 돌리게 되면은요, 여기 스팀 분사구로 스팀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스팀이 나올 때 뮤직뱅크의 스모그 이렇게 쉬 깔리는 것 같이 미세 스팀이 안개같이 깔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보세요. 처음에는 스팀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물방울이 처음에 티티티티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조금 지나면은 조금 미세해지기는 하는데 이 물방울들이 사우나처럼 이 벽에 타고 흘러요. 그러면 이제 옷에 타고 흐르면서 옷에 적셔지겠죠. 자, 그런 다음 제습으로 넘어가면서 금방 말라요. 일반적인 패브릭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옷에 분무기로 물 뿌린다고 옷이 망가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가죽, 무스탕, 모피 이런 애들은 달라요. 뜨겁고 굵은 물방울 입자를 얘들이 머금으면서 자국도 생기고 손상이 되겠죠. 스팀 다리미도 왜 안 좋은 스팀 다리미는 물방울이 처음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런 스팀 다리미란 말이에요. 좋은 스팀 다리미는 이렇게 마른 스팀이 처음부터 시원하게 나온단 말이죠. 이런 마른 스팀은 가죽이나 모피에 닿아도 자국이 남고 손상이 되고 그러진 않아요. 그러니 분명히 다리미에서 이렇게 마른 스팀이 나오는 것처럼 제 생각에는 기술적으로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이 개선이 좀 되어야 될 부분 같아 보이고요. 자, 그러면 가죽 모피 코스를 돌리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보시다시피 스팀 분출구에서 물방울이 나오진 않습니다. 자세히 보지 않아서 스팀이 조금 나오는 건지 아예 안 나오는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영향을 미칠 정도로 물방울이 나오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고요. 따라서 가죽이나 모피도 손상 없이 의류 관리기로 관리하는 것이 가능하지만 반드시 해당 코스를 적용을 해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스웨이드에 물자국이 생겼을 때 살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한번 이렇게 만져보셔가지고 쭈글쭈글하다든지 뭐 딱딱해진 감이 없으면요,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또 이거 세탁소 가지고 가시면은 기본 세탁비도 비싼데 보건비까지 눈탱이 맞으실 수 있거든요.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해요. 먼저 다이소에 가셔가지고요, 이렇게 블록형으로 된 사포를 구입을 하세요. 요거 하나에 천 원 정도 합니다. 보시면은 중간 연마, 가는 연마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요. 크게 뭐 상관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리미 판에다가 이제 무스탕을 잘 자리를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블록 사포로 뻑뻑뻑뻑 문질러 주세요. 이런 식으로 갈아주시는 거예요. 원래 이 스웨이드용 솔이 따로 있지만 제가 이걸 시중에서 파는 걸 못 봤거든요. 안에 보시면은 동솔로 되어 있고 겉에는 플라스틱 솔로 되어 있어요. 이걸로 하면은 아주 기가 막힌데 보세요. 기가 막히죠? 저도 이걸 중국 세탁 박람회 때 사온 건데 한국에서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쉬운 대로 이렇게 사포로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블럭형 사포가 그립감도 좋고 굉장히 잘 갈립니다. 이렇게 가죽 표면이 갈리면서 자국이 사라지는 거 보이시죠? 위에서 한번 긁어주고 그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한번 긁어주시고, 또 옷이 갈려가지고 옷감 손상되겠네, 얇아지겠네 이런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가죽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멍 나고 그러진 않습니다. 스웨이드가 원래 또 이렇게 기모를 내가지고 만드는 거거든요. 참고로 스웨이드라는 거는 동물의 가죽 안쪽 면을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기모를 낸 것이죠. 여기가 이제 원래 이제 거친 거예요. 그러니까요. 피혁의 혁이 혁명할 때 그 혁자를 쓰는 겁니다. 뒤집다라는 거. 작업을 하시다가 잘 안 지워지는 얼룩이나 뭐 볼펜 자국 그런 거 있으시면은요, 따로 이런 지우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런 스웨이드 전용 지우개가 따로 있기는 한데 뭐 이런 거 따로 안 사시고 아쉬운 대로 집에서 쓰는 이런 일반 지우개도 그럭저럭 잘 되거든요. 얼룩 같은 거 보이시면은 이렇게 따로 이렇게 문질러 주신 다음에 긁어주시면은 얼룩들도 굉장히 잘 지워집니다. 기본적으로 어그부츠 관리하는 법도 동일하고요. 스웨이드로 된 제품들은 비즈를 맞았다, 뭐 얼룩이 이렇게 생겼을 때 바로바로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은요, 잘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부드러운 돈모솔로 이렇게 결 정리를 한번 싹 해주시면은요, 보세요. 짜라란! 의류관리기에서 생겼던 물자국이 깨끗하게 사라졌습니다. 색깔이 이쪽이가 작업한 쪽, 이쪽이 안 한 쪽, 어둡고 환하고 차이가 조금 있죠? 정상적인 거예요. 가죽에 원래 속살이 나온 거니까 또 시간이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뭐 또 때도 타고 자외선이 노출이 되면서 색이 어두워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튼 이렇게 뭐 전체적으로 물얼룩이 생긴 부위에다가 사포질을 해주시면서 이 물얼룩을 사라지게 해주시면 됩니다. 엄청난 뭐 무슨 기술이 들어가고 그런 건 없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조금 쉽진 않아요. 힘이 들 겁니다. 팔이 좀 아플 거예요. 그만큼 세탁소에 맡기신다면은 세탁소도 돈을 비싸게 받으셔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애시당초 이렇게 되지 않도록 가죽 모피 의류는 반드시 가죽 모피 코스를 통해서 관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칠번!